여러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면서 하나님의 마음에는, 제목이 왜 저래요? 제목이 지난주 건데 저거는 네. 여러분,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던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큰 근심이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어느덧 그들의 이, 이 그들의 뼛속까지 세속 근성과 애굽 문화에 영향받은 육체 지향적 문화가 뼛속까지 스며든 것입니다. 이것들이 그들의 뼛속까지 스며든 세속화 근성과 애굽 문화의 경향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좀 살만하면 금방 드러날까 염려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고 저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강력한 표현을 쓰시면서 저들을 경고하셨습니다. 우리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날 네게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섬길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또 그 다음 내가 먹었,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앞으로 아름다운 집을 짓게 되고 소와 양이, 소와 양이 번성하며 은과 금이 증식되어지고 저들의 소유가 풍부하게 되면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서 이 모든 것을 내가 이루었다, 내 능력이다, 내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심히 염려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세상을 쫓아 섬기며 세상에 절하며 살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들을 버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에 아부하고 세상에 함몰되는 것을 섭섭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그들이 반드시 멸망될 것이 더 염려스러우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진정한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주 중대한 제도적 장치를 하시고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일 년에 세 번 반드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정하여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 이, 오늘, 오늘은 좀 집중이 안 되는 거 꺼주세요. 꺼주세요. 네. 그래서 세 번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절기를 정하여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면서 자기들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시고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잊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야 가나안 땅에서 그들과 그들의 나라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보존되고 아름답게 존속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비참하게 멸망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엄밀히 말하면 절기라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복이 보존되고 확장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기란 것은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절대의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구약의 절기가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분은 이스라엘의 절기가 왜 우리에게 필요하냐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두 가지 이유에서 절기 예배는 꼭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첫째는 성경이 기록된 목적과 이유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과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오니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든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을 대표하여 선택된 존재들이죠. 그러므로 앞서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걸음걸음 행적 행적은 그들의 행적을 성경에 기록하여 낱낱이 남기신 것은 그들을 본보기로 우리를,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앞서간 그들과 동일한 문제, 동일한 시험, 동일한 유혹, 동일한 도전을 받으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간 저들의 행적이 거울처럼 우리에게 본보기로 남겨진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절기를 지켜야 할 두 번째 이유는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대로 구약의, 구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증거의 기록이죠.
그래서 구약의 모든 제도와 율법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모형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모든 것들이 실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되는 모형은 아닙니다. 어떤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완성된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으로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번제라든가 성전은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지만 오늘 구약의 삼 대 절기 같은 것은 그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삼 대 절기는 그리스도에게 성취된 모형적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예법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와 똑같은 개념의 절기는 아니지만 그 삼 대 절기에 흐르는 영적 원리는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절기의 영적 원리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적 신학적 근거를 가지고 절기 예배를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인 저에게 늘 아픈 고민은 해마다 드리는 추수감사 예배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전에 한 번 드리는 추수감사 예배를 과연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진정한 감사도 준비도 없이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추수감사 예배를 과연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저는 감히 여러분들이 저를 신뢰해 주신다고 믿고 이 설교를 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헌금 때문에 이 설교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이 저를 믿고 있다는 믿음으로 이 설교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히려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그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진짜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기를 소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우리 한 주간은 십일월 특별 새벽 헌신 기도회로 드렸습니다. 교회 역으로 말하면 십일월은 감사의 달이기 때문에 제가 감사를 주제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다른 어떤 말씀보다도 새벽마다 저를 강력하게 감동하고 찌르는, 붙드는 말씀은 시편 오십 편 말씀이었습니다. 특별히 시편 오십 편 오 절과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 계속 제 가슴을 찌르는 아픔이 있었기에 오늘 말씀을 준비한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오 절에 보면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여러분, 성도가 누구냐? 성도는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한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그걸 쉬운 현대어 성경으로 바꾸면 성도는 예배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 곧 예배는 성도의 정체성과 직결되는 절대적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모세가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을 정치적 자유를 주려고 출애굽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의 중요한 이슈는 내 백성으로 하여금 나를 예배하게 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매 장마다 반복 반복 반복되는 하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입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는 반드시 예배자여야 합니다. 예배는 성도의 절대 가치입니다. 성도가 존재하는 근본 이유입니다. 그러기에 예배를 잃어버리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편 오십 편 오 절에서 쭉 나가다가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라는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편 그 오십 편 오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 말씀하기를 재물 때문에는 너를 책망하지 않겠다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너희들이 제사와 제물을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내게 드린 것 내가 인정한다 하십니다. 그러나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예배로 받지 않겠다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예배가 제물이라는 형식은 갖추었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잃어버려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시편 오십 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을 원하시겠느냐? 온 세상의 모든 짐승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 무슨 제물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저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저들의 마음의 진정한 감사였습니다. 그러나 그 감사의 마음을 담지 않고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잡아드리는 행위를 하나님은 악하다, 악인의 행위다 탄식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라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강조합니다. 예배는, 성도는 예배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입니다. 성도는 예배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됨은, 하나님의 백성됨, 참된 백성됨은 제사를 올바로 드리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속으시겠습니까? 속지 않으십니다.
제사의 겉모습은 짐승의 제물을 드릴지라도 내면의 동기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제물보다 우리의 중심에 담긴 감사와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격의 눈물, 그 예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처럼 오직 진정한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여러분, 저는 부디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절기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 만한 산제사가 되게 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삼 대 절기에 담겨있는 영적 의미를 따라 여러분의 감사를 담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 한 주간 그 감사를 준비하며 하나님께 이번 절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명령하신 삼 대 절기에 담겨 우리가 진정으로 드려야 할 감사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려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반드시 의무적으로 지켜야 할 때 삼 대 절기 중에 첫째는 무교절입니다. 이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해방된 날, 유월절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 드리는 절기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날, 그날 밤에 너무 급히 떠나야 되기 때문에 이 식량을 급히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누룩 없는 떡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 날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해방받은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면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그들에게 그들 조국과 그들 인생의 최대, 최대의 명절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반드시 무교절을 지키라 하는가? 그 어떤 것보다 너희가 애굽의 노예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그 누룩 없는 떡을 먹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나? 우리의 과거는 어떠했나? 그 과거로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했는가? 잊지 말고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믿는 우리가 가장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절대로 잊지 않고 감사할 것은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려고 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누구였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사망과 저주에 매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지난 날을 정직하게 추억해보면 원죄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지난 날이 죄 없이 살아온 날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에 너무나 많은 죄의 흔적들이 있는 그런 냄새나는 죄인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살리시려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을 대신 받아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유월절에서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내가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약속하신 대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의 피가 내 죄 때문임을 고백하고 믿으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그 존귀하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그런 자녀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와 영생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야말로 우리가 모든 예배 때마다 영원히 감사해야 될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이 은혜를 잊지 말라 하십니다. 여러분, 혹 어떤 분이 생각할 때 지난 올 일 년을 되돌아보면 목사님 나는 감사할 것이 없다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내 인생이 그렇게 속상하고 원망스럽고 불평스러운 인생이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살리려고 채찍 맞으시는 주님의 피 맺힌 등을 보면서 십자가에 달려 처절하게 고통하시는 주님을 보고도 어떻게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겠어요? 십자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게 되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감사할 뿐입니다. 이런 중심이 우리 예배로 나타나야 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우리가 절기 예배를 드릴 때마다 첫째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이 원초적인 은혜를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신 모든 환경과 결실로 인하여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두 번째 절기는 맥추절입니다. 우리나라는 쌀을 수확하지만 유대는 쌀을 수확하지 않고 보리 농사만 있기 때문에 맥추절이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그들은 일 년 농사 지은 것 중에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모든 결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먹는 것 하나, 마시는 물 한 방울, 호흡하는 공기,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와 같이 땀 흘려 수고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결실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는 믿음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 곧 추수감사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오늘 우리를 보면 얼마나 감사가 필요한지 모릅니다.
저는 가끔 서울 가는 비행기를 타고 하늘에서 조국을 내려다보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왜 그렇게 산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확 트인 평화가 많, 평야가 많지 않습니다. 군데군데 산 사이로 손바닥만한 농경지가 여기저기 보일 뿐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농사를 지어 우리 조상들이 살았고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쌀이 너무 많아, 쌀이 남아돌아 고민을 하는 기가 막힌 나라가 되었습니다. 계절마다 시장에 가득 쌓인 과일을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오늘 이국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 살기가 만만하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지금까지 잘 감당하여 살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내 가정, 내 가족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면 내 힘으로 살아온 세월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세월이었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마음을 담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모든 것 주님이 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이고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이런 진정한 감사가 있을 때, 여러분 밥 한 숟가락, 물 한 컵도 감사 없이 먹, 먹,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더 넘치는 감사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감사는 내 인생 여정 가운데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절기가 수장절인데, 여기 수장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다른 말로 초막절이라고 불리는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이나 들로 가서 올리브 가지나 종려나무 가지를 잘라와서 자기 집 옥상이나 마당이나 또는 집 가까운 야외에 얼기설기 나뭇가지로 초막을 만들어 거기서 일주일을 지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나 사십 년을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무섭고 고독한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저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광야 생활을 저들의 힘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물이 없이 고통할 때 반석을 깨뜨려 물을 주셨습니다. 하늘을 열어 만나와 메추라기로 사십 년 동안 먹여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광야 시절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를 인도했던 여호와, 그리고 앞으로 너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도 광야 같은 세월, 시간, 사건을 경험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지난날 어떤 때는 정말 눈앞이 캄캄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야 될지 몰라서 허우적거렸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그 어려움을 이겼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 과정마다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과거의 나를 에벤에셀로 인도하신 주님, 앞으로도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을 때 여전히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경 가운데 넉넉히 이겨내도록 힘줄 것을 믿습니다라는 고백과 감사하는 절기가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이 시대의 초막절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명하신 이 세 가지 절기는 내게 베풀으신 영육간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깊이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까지 먹여주시고 지켜주시고 공급하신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이 이 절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결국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나를 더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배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없이는 소망이 없는 절대 죄인들입니다. 우리 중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이 작은 위기 하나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 하루아침에 나를 떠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과 인생이 편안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안심하고 우리 앞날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는 예배로 하나님과 연결된 자들입니다. 성도는 예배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증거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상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지 않겠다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거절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형식에 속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사의 형식만 요란하고 내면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담지 않을 때 하나님은 나는 너는 나를 잃어버린 자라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목사인 제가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처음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할 때 제 마음은 우리가 드리는 절기 예배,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요 하는 책망을 받을까, 이 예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말씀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이천십오 년도 추수감사 절기 예배를 여러분의 진짜 감사가 담긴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여러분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되도록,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각양 은혜와 복들이 반드시 회복되는 절기가 되도록 이 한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시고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예배가 절기 예배뿐 아니라 모든 예배마다 반드시 드리셔서 예배를 통하여 내가 나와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